자, 오늘은 특별히 한글날입니다. 한글날이기 때문에 또 국가적으로 공휴일이 되어서 쉬기는 하지만 저는 하나님이 일찍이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셔서 1443년에 세종대왕을 통하여 한글을 창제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 제가 한국 사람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세상에 많은 언어들이 있지만 가장 과학적이고 또 가장 놀라운 언어가 저는 한글이라고 믿습니다. 물론 영어도 자음과 모음이 잘 배치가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과학적이지만 우리 한글도 자음과 모음이 잘 짜여져 있어서 또 굉장히 과학적인 언어죠. 그래서 우리 한글을 하나님이 때가 되어서 그 한글에 복음을 담고 효과적으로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그런 언어를 만들어 주신 줄로 믿고, 또 우리나라에 140년 전에 복음이 들어와서 한글 안에 복음을 담게 하시고, 또 마지막 시대는 한글 안에 복음을 담아서 열방의 복음의 통로의 언어가 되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자, 우리는 지난번 말씀에 이제 하나님이 17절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뭐를 입으며 사랑을 입을 것이다. 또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뭐 할 것이다? 만날 것이다 라고 하는 달콤한 시적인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말씀을 주시고 나는 무엇을 가지고 있다라고 드러내십니다. 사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시지만 우리 인간은 가끔 잊어버리고 살아갑니다. 근데 하나님은 다시 한번 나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라고 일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나를 사랑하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이제 그거를 주시길 원하십니다. 마치 이제 부모가 자식에게 가지고 있는 것을 주길 원하듯이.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다 가지고 계시는데 그렇다고 일일이 성경 지면에 다 소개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5가지만 그렇게 소개하는데, 우리는 지난번에 4가지를 살폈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것이 뭘까요? 부귀를 가지고 있음을 일러주시고, 그 다음에 재물도 가지고 있음을 일러주시고, 그 다음에 공의를 가지고 계심을 일러주시고, 그리고 어제 살폈죠. 모든 열매들을 다 가지고 있음을 일러주셨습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이 이제 5번째 마지막으로 나는 뭐도 가지고 있다? 정의도 가지고 있다라고 일러주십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다섯 가지 중에 만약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를 택하라 그러면 이 다섯 가지 중에 뭘 제일 먼저 택할까요? 잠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예. 하나님이 다 가지고 계신다 그러시는데, 주기를 원하시는데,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선택할 수가 있다면 아마 모르긴 몰라도 세상 사람들은 아마 재물을 제일 먼저로 택할 것 같아요. 뭐니 뭐니 해도 뭐 돈이다. 그래서 재물을 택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뭘 택할까 생각해 봤습니다. 아마 열매를 택하지 않을까. 열매 안에는 씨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 열매를 택하지 않을까. 근데 믿음 있고 영성 있는 사람을 뭘 택할까요? 저는 공의나 아니면 정의를 택하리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자, 한번 새벽에 기도해 보시고, 만약 내가 하나를 택하라고 한다면 나는 뭘 택할까 한번 기도해 보시고, 왜 믿음과 영성 있는 사람이 공의와 정의를 택할 것인지는 나중에 설교 이제 말미에 제가 그 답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섯 번째 20절에 보시면, 자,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즉 하나님은 이제 정의가 있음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운 길로 행하시는 분임을 드러내시는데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정의, 이게 번역할 때 저스티스라고 번역했거든요. 근데 이렇게만 번역하면 반만 번역한 것입니다. 원래 이 히브리 말의 정의는 짜데크라는 말인데요. 1차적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행하는 것을 째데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1차적인 뜻만 해석하면 저스티스라고 번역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 째데크라는 말 안에는 그 안에 이제 사랑과 긍휼과 자비를 담고 있는, 정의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가령 이 째데크라고 하는 이 말에는 이렇게 유대인들은 잘 설명합니다. 유대인들이 길을 가다가 이제 어느 거지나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을 만났다고 하십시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 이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그게 뭐 돈이든 아니면 옷이든 음식이든 그런 걸 가지고 그 사람에게 주고 말없이 떠납니다. 그러면 먼 데서 지켜보고 있는 다른 유대인들이 하는 말을, 아, 저 사람은 째데크다, 그렇게 말합니다. 아, 저 사람은 째데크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가난한 사람에게, 어려운 사람에게 이제 뭐를 도와줬기 때문에 이제 그걸 째데크라고 이야기하고, 두 번째는 아무런 사심과 조건 없이 목적 없이 도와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선행을 할 때는 어떤 조건들이 많습니다. 특히 세상 사람들은 그러죠. 예, 하나를 주고 두 개를 받는다거나, 이렇게 간도 설계도 빼주고 심장을 도려간다거나, 사실 이런 거는 사실은 무서운 겁니다. 선행이 아니죠. 왜냐하면 그 조건을 거는 거니까. 남들이 나에게 잘해줄 때에 어떤 경우는 지혜 없이 덥석덥석 받았다가 나중에는 정말 더 골치 아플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목적을 가지고 도와주는 거는 그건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철저 계산된 거거든요. 예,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흔히 사업하는 분들이 그런 거 잘 아시죠? 예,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어쨌든 이제 그런 경우는 선행이 아닙니다. 겉으로 선행 같아도 나중에 뭐 조건을 바라는 거니까. 근데 길거리 가다가 처음 본 사람한테는 뭐 조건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뭐 그 사람한테 투자하고 내가 받을 것도 아니고, 그리고 주고 나서 그냥 싹 하기 때문에 아무런 개인적인 어떤 사심이나 탐심이 없습니다. 그거는 순수하게 도와준 거로 본 거예요. 예. 자, 그런 경우 가난한 사람에게 이제 긍휼의 마음을 가지는 그런 마음과 아무런 조건 없이 그 사람을 도와주는 것, 이런 것을 보면 유대인들은 이제 저 사람은 째데크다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자, 문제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나 하나님은 우리들을 구원하실 때 우리가 뭘 보고 우리를 구원하실까요? 예. 뭐 하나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시니까 뭐 까짓 거 나 한 사람 뭐 예수님 안 믿어도 되고 믿어도 되고 하나님과 아무 관계 없잖아요. 예. 나 한 사람 안 믿어 지옥 간다고 해서 하나님의 그 전능함이 상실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신 완전하심이 부족한 것도 아니신데, 그런데 하나님은 아무런 조건 없이 모든 사람이 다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받기를 바라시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째데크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째데크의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우리들에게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잘 믿으면 하나님의 그 성품, 품성을 닮아서 우리도 정의로운 것을 생각하게 되고, 여기 이제 저기는 째데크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순 계산적으로만 살았는데 그거는 째데크가 아닙니다. 그는 그냥 머리가 좀 좋은 사람이겠죠. 그런데 하나님을 알고 나니까 전혀 계산 없이 순수하게 그렇게 옳고 바르게 살아가는 것. 예. 그리고 그 옳고 바름 안에는 사랑도 있고 긍휼도 있고 자비도 있고 겸손도 있고, 그렇게 자꾸 생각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게 예수님을 믿는 거구나, 하나님을 믿는 거구나, 그렇게 살아가고 언젠가는 그렇게 실천하며 살아가는 그 길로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또 그렇게 살아가는 게 진짜 믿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을 믿는다 믿는다 그러면서 나는 조금도 손해 안 보고 그렇게 내가 얻을 것만 얻고 그래서 나는 나중에 구원받고 그런 식으로 계산적으로 믿는다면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 뭐라고 판단하실까요? 그건 이제 각자 몫입니다. 그건 하나님과 나와의, 어차피 신앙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니까 어차피 나를 최종적으로 판단하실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뭐 목사도 나를 판단하는 것도 아니고 주변 사람들이 나를 판단할 거 아니잖아요. 결국 나를 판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그때 하나님이 나에게 내 전 인생을 어떻게 판결하실까? 그거는 각자 기도하고 각자 이제 주의해야 될 신앙의 형태들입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미가 6장 8절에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무엇을 행하며 정의, 여기 이제 정의는 저스티스가 아니라 제데크라고 하는, 아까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옳고 그르게 살아가는 것 더불어 긍휼과 자비와 사랑과 용서를 담고 살아가는 삶을 바로 이게 제데크고, 이게 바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살아야 할 삶의 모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직 정의를 행하는 사람을 내가 찾는다. 내가 구하는 것은 바로 그런 사람들이다. 내가 찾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다. 말로만 목사다. 말로만 장로다. 말로만 권사다. 말로만 집사다. 말로만 교회 다닌다. 말로만 나는 몇십 년, 그거 다 그냥 하나님 앞에 필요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은 계급장 다 떼고 오직 뭐를 행하는 제데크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찾는다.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다. 그렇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거는 여기에 오직이라는 부사가 있습니다. 이제 오직, 이 오직이 앞에 나오는 정의를 수식하는데요. 문맥적으로 보면, 원어를 보면 이 오직은 정의만 수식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세 가지 단어도 같이 수식합니다. 자, 오직 인자, 오직 인자, 그리고 그 다음 오직 사랑, 오직 겸손, 요걸 다 수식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정의만 택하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제데크 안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인자를 품고 있고 사랑을 담고 있고 겸손을 담고 있는 단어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뒤에 나오는 말을 제데크가 다 품고 있는 말이라는 거예요. 이런 정의, 이런 제데크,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와 겸손을 담고, 자, 후렴절입니다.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아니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데크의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것.
그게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또 그렇게 믿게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리고 본인도 자존감이 생깁니다. 남이 말하지 않아도 내가 하나님을 잘 믿고 있구나. 그렇게 하나님 영적 자존감과 기쁨을 주시죠. 우리는 가끔 이런 사람을 봅니다. 정의만, 옳고 그름만 막 외칩니다. 그런데 사랑과 긍휼과 용서는 전혀 없어요. 이런 사람은 이마에 바늘을 찔려도 피 한 방울 나지 않는다. 이렇게 우리가 무시를 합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옳고 그름도 우리가 외치지만 그 안에 사랑과 인자와 은혜와 겸손을 담고 있을 때, 가끔 법정에서 이제 판사들이, 주로 판사들은 옳고 그름만 가지고 판결을 하죠. 예. 그런데 어떤 판사들은 옳고 그름을 가지고 그 안에 사랑과 용서와 긍휼과 또 자비가 있는 그런 판사들이 들어 있습니다. 자, 미국의 판사 중에 프랭크 가프리오라고 하는 판사가 있습니다. 사진 안 보시죠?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예, 이 프랭크 가프리오, 롱아일랜드에서 한평생 이제 판사로 봉직하신 분인데요. 흔히 이 판사를 일컬어서 정의와 사랑의 판사로 잘 알려진 분입니다. 미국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 중에 한 분이기도 합니다. 가령 이분은 어떤 분이 죄를 짓게 되면 대부분의 판사는 워낙 바쁘고 시간이 없으니까 하루에 많이 판결해야 되니까, 그런데도 이분은 한 사람 한 사람을 판결할 때 그분의 모든 자료들을 다 면밀히 꼼꼼하게 다 읽어봅니다. 결과만 보지 아니하고 죄를 지었다 안 지었다, 법적으로 판결만 내리지 아니하고 이 사람 왜 이런 죄를 지었을까, 왜 이런 실수를 했을까, 그리고 사람을 시켜서 그 사람 배경도 환경도 다 조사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의도적이냐 실수냐. 근데 만약에 어쩔 수 없이 실수라 그러면 우선 법적으로 이제 옳고 그름은 판결을 내리고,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그 다음 이 사람에게 어떻게 하든 다시 한번 용서하고, 그리고 기회를 주고, 그래서 어떤 최소한의 형량과 최소한의 벌금을 내리고, 만약 돈이 없으면 본인이 대신 내어주기도 하고, 아니면 어떤 기관을 통해서 도움받는 쪽도 알아봐 주기도 하고, 직업이 없으면 또 직업도 소개해 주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분을 통해서 판결을 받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들어올 때는 눈물 흘리고 들어왔다가 나갈 때도 눈물 흘리고 나간다고 그래요. 들어올 때 눈물은 겁이 나서 무서워서 흘린 눈물이라면, 나갈 때는 감동과 감사의 눈물을 흘리고 나가는 판사로 유명한 분입니다.
한 번은 이분의 소문이 점점 퍼지게 되자 이분의 이제 법정 재판 판결을 TV로 공개한 적이 있는데, 그때 소문을 타고 10억 뷰를 달성하게 됐습니다. 아마 지금도 유튜브를 찾아보면 이분의 판결이 많이 나올 거예요. 한번 오늘 특별히 시간이 좀 나시면 프랭크 가프리오를 치시면 이분의 판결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참 재밌게 판결하세요. 유머 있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법은 법대로 내리고, 그리고 구제책도 해주시면서, 그리고 이렇게 얼마나 모습이 따뜻한지, 그래서 아주 존경받는 정의와 사랑을, 이런 판사를 째데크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분이 올해 2025년 8월 21일 날 88세 향년으로 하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분이 돌아가셨을 때 이분을 아는 모든 사람들은, 특별히 이분에게 조금이라도 신세진 사람들은 이분을 통해서 많은 눈물로 애도하는 그런 장례가 되었습니다. 이 판사는 기독교인입니다. 아마 이분이 한평생 이런 판결을 내린 그 판결의 정신이 어디서 나오느냐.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누가 선행을 하면 선행 결과만 보지 아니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선행한 사람 없잖아요. 그 선행의 정신이 있잖아요. 왜 이분이 이렇게 훌륭한 일을 할 수 있는 그 뿌리, 그 정신, 그 동기, 그리고 좀 더 기독교적으로 말하면 영성을 저는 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그냥 바보도 아닌데 막 그냥 선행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착한 일 할 수 없잖아요. 뭔가 그 사람의 뿌리가 있잖아요. 바보가 아닐진데 왜 누구한테 밥을 사주고 돈 주고 그렇게 해요? 누가 좋은 일 합니까? 그건 바보가 아닌 다음에요. 그 결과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과를 할 수 있는 그 동기 뿌리를 저는 항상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아닌 게 아니라 찾아보니 이분이 기독교인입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도 이분이 판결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때도 볼 때마다 참 훌륭한 분이다, 참 대단한 분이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저는 그래서 이분이 이런 판결을 한 그 정신과 동기에는 아마 기독교적인 영성과 믿음이 있어서 그럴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제가 그렇게 믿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이분이 이제 암으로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암으로 돌아가시는 것은 또 어떻게 생각하면 또 그것도 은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돌아가시면 죽음에 대해서 준비를 할 수 없잖아요. 근데 암은 하나님 우리들에게 1년이고 얼마고 서서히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잖아요. 그래 가족들도 만나고 자신 인생도 정리하고, 그래서 우리가 암으로 돌아가시는 것도 꼭 나쁘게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적으로 또 잘 해석하면 얼마든지 우리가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암으로 돌아가시는데, 병상에 계실 때마다 자기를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에게 늘 하는 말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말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벌떡벌떡 살아서 다시 한번 그런 의미보다도 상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그 사람이 그 기도하는 믿음을 가지고 했던 거예요. 부모가 자식한테 엄마 아빠 기도해줘 그럴 때에 너의 기도로 내가 복을 받고 이런 의미보다도 너가 기도하는 그 순간에 그 순간만큼은 믿음을 가질 거잖아요. 그 순간만큼은 부모를 생각할 것이고, 그게 부모에 대한 사랑과 교류가 아닌가요? 꼭 자식이 부모한테 뭐 기도해서 용돈 주고 그거보다도 그 부모가 자식한테 신앙을 전수해주는 방법이고, 자식이 부모를 기도할 때마다 부모에 대한 따뜻한 마음을 뭐 욕하면서 기도하는 자식은 없을 거니까 그게 얼마나 좋은 거예요. 그 아이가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그런 의미로 여러분 앞으로 저를 위해서 기도만 해주세요. 어떻게 하고는 계세요? 뭘 뭐 꼭 말해서가 아니라, 이분은 찾아오는 분들에게 이제 기도 부탁을 자주 하셨고, 또 하나는 자신은 나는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과 확신이 있다. 나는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과 확신이 있다. 돌아가실 때도 유머스럽게 밝게 그렇게 하나님 나라로 가셨습니다. 자, 이제 그분은 한평생을 본인의 믿음으로 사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이 한평생 남을 판결하는 판사였을지는 몰라도 우리 누구나 다 하나님 앞에 백보좌 앞에서 이제 하나님이 대판사가 되셔서 이제 그분을 판결하실 때 그분이 그동안 째데크로 판결하신 것처럼 하나님도 그분에게 째데크로 판결하시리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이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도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백보좌 앞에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때가 있다. 이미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중에 몰랐다 하기 없기, 하나님께서 몰랐다 하기 없기다 그러면서 이미 내가 너에게 말하였노라 하신 것처럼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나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 그렇게 하시고 대표적으로 5가지를 소개하셨습니다. 재물도 있고 또 장구한 부귀도 있고 그리고 이 땅에 많은 열매들도 있고 또 공의도 있고 정의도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다 주로 뭘 택한다 그랬나요? 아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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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 돈, 돈, 돈 그러니까 아마 돈을 택하지 않을까. 조금 더 지혜로운 사람은 돈은 쓰고 나면 없어지니까 열매를 택하지 않을까. 근데 제가 정말 믿음과 영성이 있는 사람은 정의와 공의를 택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재물과 열매는 죽으면 다 없어지는 겁니다. 근데 공의와 정의는 하나님께 가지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믿음 있는 사람은 공의와 정의를 택할 것이고, 그걸 택할 수 있는 것도 영성이 있어야 그걸 택하지, 영성 없으면 또 그것도 무슨 소용이냐 그러고 죽어봐야 알지 또 요딴 소리만 골라서 해요. 한번 죽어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그래. 네, 그래서 믿음은 각자의 무기니까, 오늘 말씀에 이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하나님 우리에게 뭘 원하시느냐, 이걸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오늘도 누군가에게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째데크의 삶을 살아간다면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시지 않겠느냐. 모든 사람에게 다 그럴 수 있는 역량이 없다면 누군가에게 한두 사람이라도 그렇게 하는 것도 참 보람된 하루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주변에 있는 가족들에게 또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째데크의 정신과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잘 보내시고, 또 앞으로도 또 이런 하나님의 째데크를 누리고 받는 삶이 되기를 바라며, 미가 6장 8절 우리가 다 같이 우리가 합독하고 이제 기도 시간을 갖습니다. 합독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오늘 붙들고 기도할 말씀입니다.